지금 이곳이, 이 시간이 여기 모인 모든 이들의 심장을 두근거리게 하고 있습니다.
This precious moment is making our hearts beat faster and faster.
함께하는 팔 일 동안 마음으로 더 큰 세상을 보게 될 것입니다.
죽느냐 사느냐 그것이 문제로다.
For the next eight days, we will see the bigger world through our hearts.
<laughs> 네, 여러분은 선택을 잘하는 편인가요?
세계 시각장애인 경기대회는 마음으로 꿈을 보는 희망의 축제입니다.
요즘 어떤 <laughs> 선택사항을 놓고 결정을 하지 못하는 결정장애를 겪는 사람들이 <laughs> 많다고 합니다.
The I B S A World Games is a festival of
음,
이런 증상을 두고 햄릿 증후군이라는 신조어가 생겼다고 해요.
그래요. 정말 인터넷으로 뭘 하나만 검색해도 정보가 너무 많아서 어떤 것을 선택해야 할지 고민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쉽게 정보를 찾을 수 있는 것도 좋지만 과유불급이라는 말처럼 너무 정보가 많은 것도 문제인 것 같습니다.
네.
혹시 여러분도 햄릿 증후군이 아닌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오늘 내 손을 잡아요와 함께 하시면 무엇을 선택해야 할지 고민할 필요가 없습니다. 유용한 정보, 필요한 정보만 골라서 준비해 뒀습니다.
오월 십삼일 수요일 내 손을 잡아요. 출발합니다.
출발합니다. 안녕하세요. 내 손을 잡아요 진행의 권순철입니다.
안녕하세요. 홍옥입니다.
네, 갑자기 왜 그렇게 웃음이 터지는 건가요?
<laughs> 너무 웃겨서 뭐 연, 연기를 한 게 <laughs> 네, <laughs> 죄송해요.
뭐 어, 연기가 항상 저는 어색하죠. 음, 네. 뭐 여튼 결정장애에 대한 이야기, 요새 신조어가 됐죠.
<laughs>
어, 결정을 못 하시는 분들 결정장애라고 표현을 하는데 개인적으로 좀 표현이 마음에 들진 않습니다만 뭐 신조어라고 하니까 에, 결정은 결정장애를 겪고 있는 분들 뭐 테스트 이게 나와 있다고 이게 뭐 별 몇 개면 뭐 어떻게 되고 뭐 이런 것처럼 심리 테스트처럼 이렇게 음, 네, 그래요.
네. 음. <laughs> 네, 뭐 백 퍼센트 맞는 건 없지만 그냥 재미로, 재미로 해보는 그런 테스트가 있는데요. 총 일곱 가지 문항인데, 어, 자기가 몇 가지 문항에 해당이 되는지 한번 손가락으로 한번 어, 꼽아보세요.
어, 음, 간단하게 뭐 손가락으로 여기 계신 분들도 이제 볼펜이나 연필로 오엑스를 한번 쳐보시면 자기가 이제 결정장애인지 아닌지 또 이 알 수 있겠죠.
네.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네.
먼저 일 번. 혼자서 쇼핑을 못하고 대신 결정해줄 친구가 있어야 한다.
음,
이 번. 식당 메뉴를 선택하는데 삼십 분 이상 걸린 적이 있으며 타인이 결정해준 메뉴를 그냥 먹을 때가 많다.
음,
삼 번. 티비 프로그램을 선택하지 못해서 채널 번-, 변경을 반복적으로 한 적이 있다.
음,
사 번. 타인의 질문에 대한 대답 대부분이 글쎄, 아마도와 비슷한 말이다.
음, 음,
오 번. 누군가에게 선택을 강요받는 것에 극심한 스트레스를 느낀다.
음.
육 번. 제대로 된 선택을 하지 못해서 일상생활에서 피해를 받은 적이 있다.
네, 저는 하나.
아, 아직 칠 번이 남았어요.
아, 칠 번 나왔어.
칠 번.
<laughs> 알았다. 네.
인터넷에 이거 사도 될까요? 아니면 오늘 뭐 먹을까요?
음,
등의 사소한 질문을 한 적이 있다.
음.
네, 어, 순철 씨는 한 두 개, 칠 번까지 됐나 봐요.
두 개. 음. 음.
<laughs> 저는 하나, 티비 프로그램 선택 잘 못한다. 네.
음.
그래서, 어, 하나, 하나 더 선택을 안 했거나 아니면 두 개까지 선택하신 분은요.
음.
약간의 우유부단한 성격이 있지만 걱정할 단계는 아닌 지극히 정상.
음.
그리고 세 개에다, 세 개에서 다섯 개 선택하신 분은 결정장애를 의심해 볼 수 있는 초기 단계.
음.
그리고 여섯 개 이상 선택하신 분은요. 심각한 결정장애를 겪고 있다고 합니다.
<laughs>
타인의 도움 없이는 작은 결정도 쉽게 내리지 못한다고 나오네요.
네, 그래요. 저는 다행입니다.
네, 우리는 아닌 거죠.
<laughs> 아, 결정을 잘 내리는 편이에요.
네, 네.
예, 결정을 잘 내리는 편이고, 저 밖에 분위기는 그렇지 않은 모양입니다.
<laughs>
<laughs> 예, 결정을 잘 못 내리시는 분들이, 예, 다수 있으신 것 같은데, 여튼, 예, 빨리 메뉴, 이, 특히 이제 식당 가서 메뉴 못 고를 때 정말 짜증납니다.
네.
<laughs>
오늘 점심시간에 가장 메뉴 늦게 고른 사람 누구였어요?
아, 기억은 안 나네요, 제가. 예, 어쨌든 빨리 고른 것 같긴 합니다.
<laughs>
예.
네.
어쨌든 그 결정장애를 겪고 계신 분들, 그래도, 어, 이게 상당히 정보가 많아서 겪고 있는 거니까 뭐 나쁜 건 아니라고 <laughs> 저도 보고요.
그래요. 그냥 성격일 뿐이죠, 뭐.
<laughs> 예, 성격일 뿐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여튼, 예, 결정장애를 겪고 계신 분들 힘들겠지만 <laughs> 힘내시기 바라겠고요.
<laughs> 그 정도인가요?
<laughs> 네.
네.
자, 예.
아무튼 네, 오늘 내 손을 잡아요. 오늘은 어떤 코너들이 준비되어 있는지 소개해드릴게요.
네, 서울세계시각장애인 경기대회가 한참 진행 중입니다. 먼저 첫 코너로 경기대회 소식 전해드릴 예정이고요.
다음 우리들의 길라잡이에서는요. 전국 지역의 복지관 연합회 행사와 프로그램 소식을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수요일 정보톡톡에서는 문화정보를 알려드립니다.
보자 열정으로, 뛰자 희망으로.
어둠을 넘어선 빛나는 도전!
이공일오 서울 세계시각장애인 경기대회,
오월 십일부터 십칠일까지 대한민국 서울에서 펼쳐집니다.
시각장애인 선수들의 희망찬 질주, 이공일오 서울 세계시각장애인 경기대회.
네, 첫 코너입니다. 이천십오 서울세계시각장애인경기대회 조직위원회 문화홍보부 이광형 씨 전화 연결해서 대회 소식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아유, 이거 보자 열정으로, 아유, 김보성 님이 언제나 봐도 그 참 괜찮단 말이죠.
<laughs> 네, 그러게요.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예, 네, 네.
자, 어제도 많은 경기가 열린 걸로, 어, 뭐, 일, 경기 일정에서도 뭐 몇 경기, 열한 경기, 뭐 열 경기 이렇게 열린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경기 결과 좀 전해주시죠.
네, 그렇죠. 네. 네. 어, 어제, 어, 그러니까 대회 삼 일째죠.
네.
그, 역도 남자 육십칠 점 오 킬로그램의 안동수 선수가 사 위를 했고요.
네.
음.
칠십오 킬로그램의 김근, 김근철 선수가 육 위, 그리고 구십 킬로그램의 이경규 선수가 십 위를 차지했네요.
음. 네.
네.
그리고 이 한동호 선수는 몸이 좀 안 좋으신지 어제도 기권을 했네요.
네, 수영 경기 종목의 한동호 선수.
예, 예, 수영 경기.
네.
그리고 텐핑 볼링이 어제 좀, 어, 금메달은 못 땄지만 상당히 선전을 했습니다.
음.
음.
우선 싱글의 박혜숙 선수가 동메달, 이은경 선수 동메달, 그리고 남자부 싱글의 김판권 선수 동메달, 고영배 선수 또 동메달, 배진영 선수가 은메달을 추가를 했습니다.
음. 네.
그래서 우리나라는 지금 볼링에서만 메달을 추가해서
음.
네.
지금 이제 이따가, 어, 그 이제 그 순위를 말씀드리겠지만은 십팔 위를 현재 달리고 있는데,
랭킹을 소개해 주겠죠. 네. 네.
아, 네.
자, 체스는 어제의 경기 이창숙 선수, 정성윤 선수, 아, 이창육, 이창숙 선수는 일 패, 정성윤 선수가 일 승 거뒀고 서인호 선수가 일 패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창숙 선수가 이 패, 그리고 정성윤 선수 일 승 일 패, 서인호 선수 일 승 일 패 이렇게 지금 종합 전적이 되겠고요.
네.
축구는 중국한테 우리가 아쉽게 일 대 영으로 졌네요.
어, 축구
아.
네.
경기장에 많은 또 관중들이 왔다라는 얘기도 있었는데, 예.
예, 어제 많이 왔었다고 해요. 그런데 아쉽게 일 대 영으로 졌고,
아, 그러니까 말이죠.
네.
또 축구 비 투 비 쓰리는 어제 경기가 없었고 오늘 경기가 있었습니다.
네. 네.
어, 우리한테, 우리가 일본에게 뭐 지긴 했지만 뭐 그건 뭐 내일 전해드리겠고요.
네. 네.
네.
자, 남자 골볼 어제, 어, 독일과 한국 경기, 어, 아주 이거 뭐 볼만했다고 해요.
네.
예, 팔 대 팔이었다고 합니다.
어, 이기고 있었는데 동점을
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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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다고 합니다.
내줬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아쉬운 한 골을 당해서 팔 대 팔이고,
음.
음.
여자는, 어, 선전했습니다만 사 대 이로 아쉽게 졌습니다.
음.
그래도 사 대 이로 진 것만 해도 다행입니다.
네.
많이 그래도 실력이 성장했다는 그런 평을 받고 있었고요.
네. 그러니까요.
쇼다운은, 어, 그 김정빈 선수 일 승 일 패, 정경모 선수 이 패, 그리고 김춘매 선수 이 패, 이경화 선수가 이 패 이렇게 해서 뭐 김정빈 이 승 사 패, 정경모 육 패, 뭐, 뭐 하여튼 김, 그 선수들이 이 쇼다운에 대해서는 사실 우리나라가 어, 어, 처음이니까 참
음. 음. 아직 처음, 처음 출전한 거라고 하더라고요, 세계대회. 예.
아.
출전하는데 큰 의미를 갖긴 하지만 정말 열심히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김정빈 선수는 이 승이나 거뒀잖아요.
네, 그렇죠. 예, 예.
아우, 그리고 이 대 영, 이 대 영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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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단한
이렇게 이겼기 때문에 굉장히
음.
겁니다. 예.
대단한 성적이라고 볼 수 있겠어요.
예.
네.
그래서 메달 집계를 보면 러시아가 금메달이 무려 스물두 개입니다.
네.
그리고 은메달 열일곱 개, 아, 그리고 동메달 열두 개, 그리고 우크라이나가 열 개, 여섯 개, 다섯 개, 이란이 아홉 개, 두 개, 일곱 개, 그리고 일본이 네 개, 네 개, 동메달이 없어요.
음. 음.
일본이 그제만 해도, 어제만 해도 상당히 그 뒤로 쳐져 있는데 금메달을 어제 네 개 따는 바람에
음.
어, 네.
사 위로 올라왔어요.
네.
그리고 터키가 두 개, 다섯 개, 일곱 개로 오 위. 우리나라는 아, 금메달이 하나도 없어서 <laughs>
네.
음.
은메달 두 개, 동메달 다섯 개, 이게 다 볼링에서 나온 겁니다.
어. 이게, 예, 그렇군요.
예, 그래서 십팔 위를 현재 차지하고 있습니다.
음.
네.
자, 그 우리나라 선수들 그래도 경기 뭐 많이 남아 있고 오늘 또 유망 종목 유도가 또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오늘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네.
오늘 대회 이제 나흘째인데요.
네.
어, 그, 아홉 경기 모두 이제 출전한다. 인천문학경기장에 육상이 벌어지고 있는데, 그, 육상에는 오늘, 어, 그, 우리나라 선수가, 어, 오태일 선수가 남자 이백 미터, 그리고 투창 결승에 배유동 선수가 출전을 합니다.
네. 네. 음. 네.
음.
잠실 학생체육관 유도 이제 오늘부터 시작이 됐는데 오전 열 시부터 시작되고 있죠.
네.
남자 윤상민, 이민재, 박준원, 이정민, 박종석, 그리고 최광근 선수가 이제 유도에 출전을 했고,
네. 어. 네.
네.
여자는 진송이, 박하영, 서하나 선수가 출전을 했습니다.
네.
우리금융아트에서 역도 오늘 마지막 날 경기가 있게 되는데 우리나라는 출전 선수가 없습니다.
네.
음.
네, 올림픽 파크텔 쇼다운 마지막 날 랭크전이 이 오전 열 시 삼십 분부터
음.
음.
그 여자 십삼, 사위전이 있습니다. 김춘매 선수 출전하고요.
네.
열한 시 삼십 분에 남자 십삼, 사위전, 어, 김정빈, 어, 십칠, 팔위전에는 정경모 선수가 각각 출전을 이제
음. 김정빈 선수가 십삼 위를 꼭 했으면 좋겠네요. 네.
음.
네, 꼭, 어, 요것만이라도 좀 탈출을 했으면 좋겠어요.
네. <laughs> 네. 네.
어, 수영, 어, 오늘 열 시부터 지금 진행 중인데 오늘 뭐 또 우리, 에, 한, <coughs> 한동호 선수가 또 오늘 나올지, 어, 그건 좀, 예, 많이 안 좋은 것 같아요.
음. 한동호 선수 역시 좀, 예, 몸이 안 좋으니까 또, 예, 그러게요.
아.
자, 텐핀 볼링 우리에게 메달을 유일하게 안겨준 그런 것인데 혼성 더블 예선이 오늘부터 시작이 되는데 결승까지 있게 되는데요.
네. 네.
어, 여기에 김판권, 고영배, 박태환, 그리고 이윤경, 임동환, 박희숙, 그리고 이영태, 김준호, 배진형 선수가 각각 출전을 합니다.
음.
이름센터 체스 삼 라운드 오늘 오후 세 시부터 이제 시작이 되겠습니다. 이창숙, 정성윤, 서인호 선수가 출전을 하게 되겠습니다.
음.
네.
축구는요. 축구는 우리나라는 오늘, 어, 비원은 경기가 없었고 잠실 실내체육관의 축구 비투, 비쓰리 경기가 있었는데 아쉽게 우리가 일본에게 졌네요.
네.
역전패 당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장충체육관 남자 골볼, 에, 한국 대 체코 오전에
음.
음.
경기 있었고요.
네, 역시 좀 큰 점수 차가 났죠.
에스케이, 예, 네.
네.
<laughs> 그 핸드볼 경기장에서 오후 두 시부터 한국과 호주, 어, 여자 경기가 진행이 되겠습니다.
네. 네. 자, 오늘, 어, 여기까지 또 되겠군요.
그, 네, 네.
또 뭐 전해주실 소식 있나요? 아, 중계방송 안내 해주셔야죠.
중계방송 안내를 좀 해드릴까 합니다. 예.
네.
케이비에스 제일 티비에서 오늘 오후 두 시부터 세 시 오십오 분까지, 예, 세 시 오십오 분까지 이제 녹화로, 예,
네. 네. 음, 주요
아.
보여드리는데, 네, 네, 축구 비원 한국과 중국, 그리고 아르헨티나와 스페인, 그리고, 어, 그 남자 골볼 독일과 한국, 어, 스페인과 이집트, 이거를 한 시간 오십오 분 동안 방송을 해드린다고 합니다.
경기를 또 중계를 해드리겠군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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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참 이걸 감사해야 할지 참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네.
근데 사실 독일과 한국 경기는 굉장히 명경기였기 때문에 한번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팔 대 팔이면 골도 적당히 났고.
그럼 그렇죠. 근데 현장이면 얼마나 좋았을까.
이렇게. 그러게 말입니다.
음.
뭐 이런 음, 아쉬움은 좀 있고.
네.
에스티엔 스포츠 오늘 지금 그 네, 계속 하고 있습니다.
계속 하고 있죠, 에스티엔은. 네.
열 시부터
네.
어.
남자 골볼 이미 예, 중계했고요.
경기 끝났고, 네.
그 다음에 남자 예, 저기 뭐 리투아니아 생중계 계속 했고요.
육상. 네네.
예, 그리고 오스트레일리아, 어, 캐나다, 뭐, 예, 계속 예, 골볼 보내주고 있고요.
그 골볼 경기입니다. 계속. 예. 예.
두 시 오십 분부터 육상 남자 있습니다.
네.
오백 미터 그리고 사백 미터 결승 생중계 될 예정이고요.
네. 네.
역도 여자 칠십 킬로그램급 남자 육십육 킬로그램 결승 생중계 될 예정입니다.
네. 자, 다양한 소식 전해주시냐고 숨 많이 차시죠?
네.
<laughs> 음.
아이고, 이거 참 숨찹니다. 저 제가 많이 연습해서 하는데도 굉장히 이게 좀 떨리고 그러네요.
<laughs> 그러게요.
예.
아, 방송 경력이 좀 높으신데.
그러니 방송 진행하시는 두 분은 얼마나 더 긴장되실까요?
네. 아, <laughs> 방송 경력이 높으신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떨리시는 거 보면 얼마나 그 서울세계시각장애인 경기대회가 긴박하게 또 박진감 넘치게 돌아가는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laughs> 네. 그렇습니다. 예. 시간이 갈수록 점점 긴박해지고 또 지금까지 아무 일 없었던 것이 다행이고 앞으로도 무사히 어, 정말 성황리에 잘 진행될 거라고 그렇게 믿고 싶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자, 내일 뵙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